내가 나설 차례이군.
그것으로 가겠습니다.
오, 무슨 일이야? 우리의 힘을 내가 나설 차례이군.
무슨 일입니까?
알겠습니다.
내가 나설 차례이군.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무슨 일입니까?
알겠습니다.
예. 무슨 일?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예, 그것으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군주씨. 예.
무슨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예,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예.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예. 무슨 일이지? 내가 나설 차례이군. 충성의 힘을 보여주지. 형제들이여, 충성의
알겠습니다.
그것으로 가겠습니다.
무슨 일이지?
군주씨. 예. 군주씨. 군주씨.
내가 나설 차례이군. 형제들이여,
무슨 일입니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것으로 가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군주씨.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무슨 일입니까? 예. 무슨 일입니까?
예. 예.
무슨 일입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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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군주씨.
내가 나설 차례이군.
예. 그것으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것으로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것으로 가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예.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예. 예.
무슨 일입니까?
예. 예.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군주씨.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예.
무슨 일입니까?
예.
군주씨.
예.
무슨 일입니까?
내가 나설 차례이군. 무슨 형제들이 충성의 힘을 보여주지. 무슨 일이지? 내가 나설 차례이군. 오, 천상의 형제들이여,
예.
알겠습니다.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예. 무슨 일입니까?
내가 나설 차례이군. 형제들이여, 무슨 일이 힘을 보여주지.
군주씨.
내가 나설 차례이군.
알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예.
무슨 일입니까?
예.
군주씨. 무슨 일입니까?
예.
군주씨.
내가 나설 차례이군. 힘을 보여주지. 무슨 형제들이여, 우리 힘을 보여주지. 내가 나설 차례이군.
무슨 일입니까?
알겠습니다.
내가 나설 차례이군.
알겠습니다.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내가 나설 차례. 힘을 보여주시. 무슨 일이지? 형제들이여, 무슨 일이 힘을 보여주지? 내가 나설 차례. 무슨 일이 보여주지? 무슨 일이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무슨 일이지? 내가 나설 차례. 천상의 힘을 보여주지.
무슨 일입니까? 예. 알겠습니다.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군주씨, 무슨 일입니까? 예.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알겠습니다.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예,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무슨 일입니까? 예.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예. 군주씨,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그곳으로 가겠습니다.
무슨 일? 형제들이여, 천상의
군주씨, 예.
무슨 일이?
무슨 일입니까?
천상의 힘을.
군주씨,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군주씨, 무슨 일입니까? 무슨 예. 일입니까? 군주씨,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무슨 일입니까?
내가 나설 차례. 우리 천상의 힘을. 무슨 일? 형제들이여, 천상의 보여주지. 무슨 일이? 천상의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예, 군주씨, 예, 무슨 일입니까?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예, 예, 무슨 일입니까? 예, 무슨 일입니까? 예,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무슨 일이지?
예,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예, 무슨 일입니까? 군주씨.
내가 나설 차례. 무슨 일이지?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무슨 일이지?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천상의 힘을. 형제들이여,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형제들이여, 천상의 보여주지.
준비 완료. 예, 정확히 조준하라. 준비 완료. 정확히 조준하라. 정확히 조준하라. 자, 정확히 조준하라. 자, 자. 예. 준비 완료. 자.
예. 군주씨.
준비 완료. 자, 예. 준비 완료. 정확히 조준하라. 정확히 조준하라. 정확히 조준하라. 자, 자. 정확히 조준하라. 자, 자. 정확히 조준하라. 자, 자. 자, 자. 정확히 조준하라. 정확히 조준하라. 자, 정확히 조준하라.
무슨 일이지?